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드디어 내일 아침이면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아마도 실적 발표 전날에 엔비디아 레버리지 들어가는 분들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비디아 일봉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엔비디아 차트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나쁘지 않지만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하늘색 소파동이 네 번째 봉우리를 만들러 가는 모습이 매우 불안합니다. 내일 올라갈 수도 있겠으나 어느 순간에 급격한 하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stochastic 파동이 대중 소파동을 떠나서 3봉 혹은 4봉까지 나오면 튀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직 빨간색 파동이 외봉을 완벽하게 만든 상태가 아니기에 사실 눌림 매수를 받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허나 지금 막 올라갈 때 매수했다가 한동안 크게 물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 하늘색 소파동의 포봉 힘으로 내려온다면 빨간색 파동도 비록 외봉이지만 소파동의 포봉 힘으로 같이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순간적으로 20에서 41이평까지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순간적으로 단기간에 거기까지 밀린다면 추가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아직 stochastic 녹색 파동이 돌리지 않았기에 위로 완전히 to the moon하는 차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평단가가 좋은 편이라면 보라색 중파동의 쌍봉이 나올 때까지 혹은 쌍봉인데 쌍봉 높이가 낮아지는 게 보일 때까지 홀딩하는 전략도 좋아 보입니다. QQQ ETF 일봉 모습입니다. 나스닥 지수도 파동힘은 매우 좋은 편이라서 저 또한 3배 레버리지 상품을 5월에 매도한 게 딱 한 번인 듯 합니다. 한 번 정도 수익 실현을 해놓고선 매도도 하지 않으면서 계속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추매 기회를요. 그런데 추매 기회 더럽게 안 주는군요. 현재 QQQ 그리고 SOXX 또한 엔비디아 차트까지 딱 이런 모습입니다. 이만큼 올렸으면 좀 쉬어야지, 쇼 쳐볼까 들어와 들어와 하는 모습이죠. 그런데 계속 버티면서 위로 팅팅 올리는 상황. 하지만 결국 언젠가는 20에서 41이평까지는 밀릴 거니까 그때를 기다려봐야죠. 제 기준에서는 불타기 기준은 일봉상으로는 최소한 21이평 그리고 41이평 사이입니다. 캔들이 그런 위치까지 가기 위해서는 빨간색 대파동의 데드 크로스가 일단은 나와줘야 하는데 현재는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단기간에 21이평까지 갈 이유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stochastic 파동을 참고하는 이유는 이거죠. 올라가는 빨간색 대파동이 언제쯤 내려올까? 그 내려오는 조건이 뭘까? 보라색 중파동의 쌍봉이나 하늘색 소파동의 쓰리봉 혹은 포봉이면 내려올 수 있다. 그렇게 진행되면서 빨간색 대파동이 내려오면 20에서 41이평까지 밀릴 수가 있으니 거기서 매수받자. 이걸 제가 보는 밴드 지표로 설정을 하면 이렇습니다. 좀 더 크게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녹색 stochastic 파동이 고점에서 내려오기 전까지는 노란색 지지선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녹색 파동이 내려올 때까지 무조건 존버하기엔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후이기에 녹색 파동이 고점에서 내려오는 조건을 공부해둬야겠구나. 그러기 위해서는 빨간색 대파동의 쌍봉이나 쓰리봉 혹은 정말 강하다면 포봉. 그런데 현재는 올라가는 녹색 파동을 내릴 만한 힘이 없다. 그러니 그냥 고점에 당장은 못 팔더라도 현금 비중이 넉넉하다면 존버하면서 꿀잠 자는 게 개이득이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8일봉 차트를 보시면 현재 빨간색 파동이 아직 진행 중인데 보라색 파동이 내려오다가 말고 다시 올라가려고 하면서 쓰리봉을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아, 쓰리봉 이면 슬슬 조심해야죠. 정말 이번에 코인도 쓰리봉을 만들러 간다면 그 이후에는 급격한 하락으로 20에서 41이평까지 직행할 거기에 보라색 파동이 쓰리봉을 만들면 그 이후에는 조심하자. 아무튼 내일 목요일 아침에 저도 오랜만에 빨리 일어나 볼 생각입니다. 과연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전날에 롱에 베팅한 분들에게 웃음을 안겨줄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